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옷 얘기를 한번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옷도 신경 써서 입어봤어요. 저는 언제부터 옷에 관심이 생겼냐면 중학교 2학년 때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엄마가 사주는 옷은 입지 않았어요. 왜냐면 엄마 감각이 좀 구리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엄마는 올해 81살이셔서 제가 제 또래 아이들 치고는 엄마가 나이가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전 이제 국민학교를 다녔으니까 제가 국민학교를 다닐 때 그 친구 엄마들은 이제 학교에 오실 때 이렇게 투피스 양장 같은 걸 입고 오셨던 것 같아요. 되게 머리도 하시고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짧아서 이렇게 지금 생각해 보면 이런 뭐 곱슬머리 말고 이런 걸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저쪽에서 오시는데 몸빼를 그냥 <laughs> 입고 오셨더라고요. 몸빼. 근데 문제는 패턴이었어요. 사실 좀 그런 엄마가 조금 좀 쪽팔리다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우리 엄마는 이렇게 인물도 없고, 근데 옷도 왜 저런 식으로 입고, 아, 왜 그러시지? 막 이런 생각을 솔직히 제가 어린 나이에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엄마가 왜 나이가 많지? 뭐 이런 생각. 뭐 애 때는 모르니까요. 이제 그러다가 엄마가 저한테 입혀주는 옷은 저는 또 입고 싶지 않은 자아가 생기더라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그러면서 이제 강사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서 당연히 양복을 입을, 수트를 입을 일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브랜드를 샀어요. 브랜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옷을 샀다기보다 브랜드를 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브랜드를 입는다. 그 뭐 에트로 자켓 같은 거는 딱 열어보면은 여기 아메바 이제 500마리씩 이렇게 양쪽에 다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안 보여지는 척 하면서 이제 슬쩍 아메바, 아메바, 아메바 뭐 이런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뭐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뭐 아메바 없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냥 깜장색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는 이제 브랜드를 샀어요. 브랜드. 옷도 그랬고 이제 구두도 그랬고. 이제 그러면서 뭘 알게 됐냐면 맞춤 옷을 알게 됐어요. 맞춤 옷. 옷을 맞춰준다는 거예요. 양복을. 그래가지고 맞춰서 딱 입어봤는데 어머, 어머, 어깨가 엄청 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강연을 주로 하는 사람이고 강연하면서 뭐를 써요? 제스처를 쓰잖아요. 요즘은 디스크 걸리고 나서는 이렇게 자꾸 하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전 강연들에 보면 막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많아요. 손동작도 이렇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옷을 입으니까 아, 이게 편하다는 걸 안 거예요. 맞춤 옷이.
그래서 옷을 거의 그때부터는 맞춰 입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맞춰 입으니까 딱 내 몸에 딱 맞는 옷을 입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딱 방송에서는요, 여러분 방송 딱 보시잖아요. 방송에서 옷이 스타일리시하게 나오려면요, 핏감이 딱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지가 별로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쫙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아까 입은 그 검정 바지 있잖아요. 아, 흰 거 입었어요? <clears throat> 아, 근데 그렇게 화를 낼 필요는 없잖아요. 왜 이렇게 화가 많아요? 흰 바지를. 근데 이제 그런 게 되게 편한 바지가 아니에요. 그냥 몸은 너무 딱 붙고. 그러니까 이제 보기에는 좋고 화면에서는 잘 나오는데 사람이 입으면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이거 이 수트 다음에는 뭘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양복이 아니고요. 한복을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한복을. 그래서 그 강의할 때 한복을 입고 한번 내가 <laughs> 지금 앞에서 뭐라는 줄 아세요? 아니지, 쟤는 한복. 외국인 장기자랑이야. 설날이니? 제가 왜 아니, 뭐였어요? 아, 어머니가 한복집을 하셔서. 지금 영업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게 한복을 내가 입어봐야 되겠는데? 두루마기 아시죠? 그래서 두루마기로 내가 이걸 입고 강의를 할까? 사실 요즘에 대부분의 한복은 개량 한복이 많거든요. 뭐 현대적 디자인을 가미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걸 선호하지 않고 순수. 이제 그럴 즈음에 참 희한해요. 우리나라에 임권택 감독님이 그런 영화를 많이 찍었잖아요. 한복 입는 영화. 그때 임권택 감독님하고 모든 작업을 했던 한복 짓는 선생님이 있는데 그분을 소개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할인 들어가는구나 딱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제가 근데 겉으로는 이렇게 뭐 촉망스럽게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아, 네, 뭐 언젠가 인연이 닿으면은 한복을 짓는 날이 오겠죠, 대표님. 이제 그랬는데 딱 그분이 강연에 오셨었어요.
그래가지고 강연 끝나고 제가 선생님 이제 나이가 많으신 이제 명장이시니까 선생님 뭐 강연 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나 우리 김 선생하고 김 선생 어머니한테 한복을 한번 지어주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티를 내면 안 되잖아요. 또 <clears throat> 제가 뭐 그렇진 않아도 됩니다. 선생님 뭐 정말 괜찮습니다. <laughs> 선생님 괜찮습니다. 그냥 제가 조용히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괜찮습니다. 이러고는 선생님에 대해서 다 알아봤는데 우리나라 조선 왕의 복식 있잖아요. 그걸 국가로부터 의뢰받아서 전체를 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왕 옷으로 해달라고 할까? 그래가지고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거예요. 한복 맞추는 걸요. 근데 이게 무슨 옷을 맞추고 이 이전에 이분이 이제 여러분처럼 강연을 좋아하시고 저에 대해서 호감이 있으시니까 정말 막내 동생처럼 막 이것저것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명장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김 선생, 이 서양의 옷은 그 입체고 한국의 전통 옷은 평면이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시는 분에게는 알았다고 할게요. 자, 여러분 입은 옷은 지금 입체예요, 평면이에요? 입체죠. 풀 입혀서, 풀을 입혀서 빳빳하니까 말도 뭣도 아닌 소리죠. <laughs> 지금 이게 말도 뭣도 아닌 거예요. 자, 우리의 몸은 평면입니까? 입체입니까? 입체죠. 여기 입체잖아요. 가슴 이 굴곡 다 입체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당연히 서양 옷은 이게 평면인 거예요. 이렇게. 아니, 이게 입체인 거예요. 입체. 입체. 근데 자, 중요한 게 뭐 있냐? 자, 입체인데 대부분 우리 사람들은 옷을 맞춰 입나요? 기성을 사 입나요? 기성을 사 입죠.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입체가 이렇게 딱 찍어진 옷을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사이즈를 대충 맞춰서. 네. 근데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어떤 문제가요?
살이 쪄버린 거예요. <laughs> 네? 살이 찌거나 살이 빠져버렸어요. 대학 다닐 때 63kg였는데 어제 재보니까 74kg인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저는 다 수트를 맞춰 입었거든요. 돈도 많이 들어갔겠죠. 근데 그 수트 맞춘 건 언제 몸에 맞춘 거예요? 2년 전, 3년 전 그 옷을 살 때 제가 맞춘 거잖아요. 그러니까 맞춤 옷도 내가 살이 찌면 못 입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난 직장하고 안 맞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난 결혼하고는 안 맞아. <laughs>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난 애하고는 잘 안 맞아. 애 키우는 건. 그래서 프리랜서가 돼요. 직장 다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또라이가 너무 많아. <laughs> 안 맞아. 그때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잠시 잠깐은 맞았잖아요. 우리가 그 여자하고 그 남자하고 잠깐은 맞았잖아요. 그래서 애를 낳잖아요. 잠깐 맞았어. 그 직장 너무 들어가고 싶어서 임원 면접 볼 때 합격하면 어떡할 거예요? 라고 할 때 뭐 회사의 기둥이 되겠습니다. 뭐 기둥 되겠다고 했다고요. 5년 지나니까 기둥을 부시고 싶습니다. 아주 또라이들 전부 깔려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막 안 맞아. 이 친구하고 너무 잘 맞았어. 그래서 급속히 친해졌어. 남편한테 못한 얘기도 쫙 하고 막 그냥 우리는 너무 그냥 교집합이 많은 것 같고 막 그냥 평생 함께 하자고 막 친구들끼리 뭐 또 뭐 앨범도 뭐 사진도 거기 가서 또 막 찍고 막 또 발리 가서 이것도 올렸고 막 했어. 근데 어느 날 안 맞아. 너무 안 맞아. 결혼도 안 맞고 직장도 안 맞고 이 대한민국도 <laughs> 안 맞고 심지어 친정 엄마하고도 안 맞아. 다른 배에서 다시 나타나고 싶어나 정말 친한 친구 영원히 함께 하자고 했던 애하고도 또 안 맞고. 그게 마치 옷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땐 정말 잘 맞았는데. 그리고는 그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한복은 아주 큰 포용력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갑자기 키가 크진 않잖아요. 보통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옆으로 옆으로 뿌는 거잖아요. 근데 한복은 그 여유분이 상당히 있는 평면적 옷이라는 거예요.
그때 순간 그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참 빡빡하게 살았구나. 그리고 이제 엉덩이하고 바지도 제 모든 맞춤 수트가 요만큼의 오차가 있으면은 못 입게 맞춰놨더라고요. 제가 수선집에 돈을 되게 많이 갖다 주거든요. 제가 이제 팬티하고 런닝만 빼고는 옷을 다 수선해 입었어요. 아니면 맞춰 입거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대에서 봤을 때, 아, 저 사람 되게 뭐 이렇게 탁 이게 있는데? 라고 하는 건 항상 그렇게 옷을 입었으니까. 그래서 그게 내 자랑인 때가 있었어요. 아, 뭐 바지를 왜 이렇게 길게 입어? 이렇게 통을 뭐 청소 다 하고 다녀. 그리고 아, 뭐 여기도 되게 벙벙하면 폼이 안 나니까 다 수선을 해서 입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옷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꼈어요. 이건 옷 문제가 아니라 내가 좀 이렇게 살았구나. 요만한 여백도 없구나. 이만한 여백도 없구나. 심지어 허리띠도요. 허리띠 이렇게 딱 하면요. 허리띠 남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버튼 고리가 있잖아요. 그 고리에 1.5cm를 넘지 않게 허리띠도 수선해서 차고 다녔거든요. 그러면서 두 번, 세 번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하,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옛날에 직원이 뭐 하나 실수하면 제가 요만한 여유가 있으면 내가 내 마음의 그릇에 담아줄 수 있는데 바로 딱 말하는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몇 번 얘기했는데 딱 이 공기로. 그래서 이제 전에 있었던 직원들이 전부 소장님은 강연 듣는 사람한테만 친절하다. 그래서 저는 꺼져라. 속으로, 속으로. <laughs> 그리고 나가고. 그리고 또 새로 이제 멀리서 보기에는 연구소가 매력이 되게 많거든요. 어머, 김창옥 강사님 밑에서 뭐 공부할 수 있대, 배울 수 있대. 완전 완전 기회지. 그러면 이제 처음에 올 때는 다 이렇게 말해요. 저는 돈 많이 안 줘도 돼요. 선생님 밑에서 배울 수 있게 해주세요. 따라다니면서 다 할게요. 또 어떤 사람은 저는 진짜 돈 드리고도 할 수 있어요. 저는 진짜 선생님 옆에서 너무 배우고 싶어요. 선생님 너무 재미있고 유쾌하고 친절하고 따뜻하고 이중인격에 <laughs> 삼중인격에, 예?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요.
근데 이제 연구소에 딱 오면 제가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제가 엄청 젠틀하다고 생각했어요. 네. 자, 뭐 서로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난 항상 열려 있어. 내 방은 항상 <laughs> 열려 있어. 안 말해. 기운이 딱 이런 거죠. 제 옷처럼. 0.5cm의 여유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하고는 어울려요? 나한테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사람하고. 근데 내가 내 밖에 조금이라도 나가잖아요? 그럼 나도 이 사람 싫어요. 그 사람도 내가 불편해. 아, 내가 그렇게 살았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를 알게 됐어요. 내가 내 자신에게 그렇게 했구나. 적잖은 오랜 시간을. 물론 그렇게 해서 저는 발전하고 성장한 게 있어요. 나한테 가혹하게 하고, 그러니까 성장하고 부모님이 도와줄 수 없는 상황에서 성장했죠. 근데 아, 이제는 가끔은 한복을 입어야 되겠다. 나도 이제 가끔은 한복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너무 내 강력한 틀에 상대방을 넣거나 상황을 넣어서 내가 완전히 맞지 않으면 그 사람하고 못 견디는 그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대부분은 결혼이 안 맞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 안 맞는 사람하고 결혼한 거예요. 두 번째, 그 사람의 모남을 맞출 수 있는 내 평면이 없고 너무 확 정해진 입체밖에 없는 거죠, 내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조금 변형이 있으면 나 이 사람하고 못하는 거예요. 마치 이어령 선생님이 하신 말씀과 똑같죠. 가방 같은 사람이 있고 보자기 같은 사람이 있다고 그러셨어요. Briefcase 알죠? 루이비통 briefcase 폼나는 거. 그 안에는 이 모양 닮은 작은 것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보자기는 여러 모양을 감쌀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그래, 보자기 같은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걸 기념해서 나도 에르메스 보자기 하나 사야 되겠다. 그래서 그 에르메스 보자기나 페라가모 보자기, 돌체 가봤냐 안 가봤다 보자기로 이런 거 가방도 싸고 다니고 도시락도 이렇게 싸고 다니고 간지나고 막 이게 좋겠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로 사셨던 것 같으세요? 저는 한복 지으면서 내가 아주 멋들어지는 입체로 살았구나. 그래서 때로는 멋있었고 때로는 폼이 났지만 내가 살이 찌면 이제는 더 이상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한복을 두루마기를 제가 이게 다 지어지면 그 손으로 손바느질을 다 하시는 거래요. 목화솜 넣어가지고 누비는 거를 그거 해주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5월 때 목화솜으로 누벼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탁 이렇게 5월에 탁 내년, 왜냐면 지금부터 6개월 걸리니까 내년 봄에 꽃필 때 목화솜 따뜻하게 해가지고 두루마기 두루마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저렇게 저 그때 다 생각해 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두루마기 이렇게 딱 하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오너라! 이렇게 엄청 신나더라고요. 한복이 저 예뻐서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그 하얀색 무명으로 된 거예요. 근데 한복 짓는 선생님한테 얘기하면서 예상치 못한 인생에 엄청 큰 거를 건졌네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오신 것 같으세요? 되게 폼나는 입체로 살아오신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평면으로 살아서 누군가가 조금 변형이 되어도 그 사람을 감쌀 수 있는 사람으로 산 건지, 아니면 나하고 딱 맞는 사람, 내 안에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사람하고만 함께 살 수 있는 사람인지. 근데 그 핵심은 내 안에 있는 나라는 거죠. 왠지 아세요? 내가 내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때가 있으세요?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으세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내가 나 마음에 안 드는데. 내가 나 마음에 안 들면 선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스스로 목숨을 놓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야, 너 이상해, 너 아니야 이래도 아니야, 나는 내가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거야. 나는 이런 실수도 있고 이런 실패도 있고 내가 이런 안 좋은 모습도 있는데 나는 내가 이걸 받아들여. 내가 그걸 감수할 수 있어. 그럼 네가 안 좋다는 거 내가 참고할게. 나도 네 말에 동의해. 말해줘서 고마워. 그렇지만 너하고는 끝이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한복을 입으려고 했던 되게 큰 생각 중에 하나는, 제가 한복 입어봤거든요. 제주도에 갈중이라고 가롯 있잖아요. 이렇게 펑퍼짐한 거. 근데 서양 옷과 한국 옷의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요즘 한국 남자들의 이 옷을 보면 이 옷도 마찬가지지만 미디가 되게 짧아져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가 점점 치고 올라와요. 편해요, 불편해요? 당연히 불편하죠. 근데 이제 한복은 여기서부터 여 길이가 꽤 여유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안에 통이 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각이 들었죠. 아, 내가 언젠가 삶의 후배들과 어린아이들에게 당신이 인생을 조금 살아봐서 추천해 줄 게 있어 라고 하면 내가 이렇게 말해야지. 그래, 남들이 알아볼 수 없지만 너의 일상을 늘 작게지만 기분 좋게 해주는 거에 돈과 신경을 써보려. 그게 내가 너보다 조금 더 일찍 삶의 여행을 경험해 본 자로서 추천할 만한 것이다. 그리고 너 자신에 대해서 폼이 덜 난다 하더라도 조금은 평면적으로 관대해질 수 있다면 좋단다. 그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 사랑의 아주 작은 연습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는 거죠. 여러분은 입체로 사셨는지 평면으로 사셨는지, 그리고 내가 이 사람과 안 맞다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내가 이 직장과 안 맞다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내가 이 나라와 안 맞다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 어떤 대상과도 나는 안 맞아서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 그리고 가장 큰 것은 내가 나를 데리고 사는 것이고요. 그거 이전에 아, 나는 너무 여백이 없는 사람은 아닌가. 겉보기에는 참 스타일 나지만 자존심 센 것 같고 다 그냥 뭐 구김살 없는 것 같지만 내가 나를 너무 피곤하고 힘들게 하고 완벽으로 몰고 가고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저는 스스로 해봤습니다. 언젠가는 한복을 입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는 아, 그 한복이 저 한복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우리 경복궁에서 만나요.
In the wake of the storm, I was shaken, I was reborn. I got another shot to make it to the top today. I'm pulling out the sutures. I'm ready for the future. I'm ready for the slings and arrows and the fortunes lost. And there's a voice that's buried deep inside my head. As it stumbled out, it said, hey, I got another chance. I was living like a zombie, head in a trance. Hey, hey, hey. And we're slow, and life is all you know. And when it flashed before my eyes, I realized this is everything. And when it flashed before my eyes, I realized this is everything.